폴라로이드 사진 보관, 어떤 앨범이 좋을까? 작은사진관, 고투명, 아이비스, 비벤디오 앨범을 비교 분석합니다. 사진 보존을 위한 꿀팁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작은사진관 폴라로이드 포켓 앨범으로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세요. 라벤더 색상이 은은한 매력을 더하고 40매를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기분 좋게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하루공작소 6공 포카바인더 속지 A5 4포켓 앨범. 투명한 양면 속지 40매로 소중한 사진들을 더욱 선명하게 40% 할인된 가격으로 폴라로이드 사진들을 멋지게 보관하세요. 9,400원의 득템 기회. 3위입니다. 파란색 아이비스 비비드 흑지 접착식 미니 앨범 SP 11701은 소중한 폴라로이드 사진을 멋지게 보관할 수 있는 앨범입니다. 15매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지금 바로 간직하고 싶은 추억들을 담아보세요. 8,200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앨범. 2위입니다. 초미니 증사 바인더로 소중한 사진들을 안전하고 예쁘게 보관하세요. 귀여운 포켓몬 띠부씰과 증명사진을 위한 완벽한 앨범입니다. 투명한 디자인으로 사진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산뜻한 파스텔 그린의 비벤디오 포카바인더로 소중한 폴라로이드 사진을 예쁘게 보관하세요. 71% 할인된 가격으로 40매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며 특별한 추억을 더욱 빛낼 거예요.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